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몬스터의 박성호입니다. 야외로 이렇게 피크닉 같은 거 많이 나오실 텐데 꼭 필요한 모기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기존에도 있었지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첫 번째 장점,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여기에 쏙 들어갑니다. 가방을 증정을 해드리니까요, 보관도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 장점, 설치가 간편하다. 혼자서도 가능하세요. 고리를 걸어주는 겁니다. 고리는 장착이랑 상관없지만 혼자서 장착을 하려면 필수예요. 여기 자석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쭉 내려서 여기 보시면 이제 모서리가 있는데요. 여기 미싱선 있죠. 둥글게 꺾어지는 부분 중앙에 오면 됩니다. 요 고리가 생김으로 인해서 절대 빠지지 않는 모기장이 됐습니다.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쏙 들어갔죠? 고리가 있다 그래서 장착이 어려워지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쏙 들어갔죠? 장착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설명하면서 해도 금방 끝나요. 보통은 여기 기둥에다가 거는데 싼타페 같은 경우는 기둥이 너무 안쪽에 있어서 여기다 걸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기스나지 말라고 실리콘 처리되어 있으니까요. 아무리 열고 닫고 해도 이제 빠지지 않는다. 정말 안정적으로 예, 이렇게 쳐도 빠지지 않습니다. 지퍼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서도 개폐가 가능하십니다. 또 장점이 있는데 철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요. 여기도 고리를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위에서부터 벗기시는 게 좋아요. 따단. 고리 그냥 다 빠지죠? 철거 끝났습니다. 접어가지고 가방에다가 넣으면은 끝납니다. 여기다가 깔끔하게 어, 이렇게 하고 가면 돼요. 철거가 정말 편하다. 보관도 간편하고 장착도 간편하고 사용도 간편하고. 지금까지 크레이지 몬스터 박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